내가 행실이 정직하면은 하나님이 돕는 자를 보내셔요. 내가 모든 행위가, 나의 모든 행위가 정직하면은 하나님이 돕는 자를 보내셔요. 천사를 보내신다고. 나의 모든 행실을 주여 기억 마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기쁠 때나 슬플 때 나와 동행하시며 밤낮으로 인도하소서. 내 모든 형편을 다 기억하시고 늘 나와 동행하옵소서. 나의 생명 주 앞에 남김없이 드리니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나의 모든 행실을 주여 용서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크신 사랑과 하늘나라 영광을 나도 전파하게 하소서. 내 모든 형편을 다 기억하시고 늘 나와 동행하옵소서. 나의 생명 주 앞에 남김없이 드리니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이 땅 위의 모든 것 마지막 날 될 때에 주여 나를 받아주소서. 아멘. 이번에 소나타를 3개를 뽑았어요. 소나타를 3대를 뽑아가지고 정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그 마음속에 거룩한 사람, 마음이 거짓이 없는 사람, 마음이 정직한 사람, 마음이 깨끗하고 생각이 깨끗한 사람, 오직 예수 예수 예수님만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세 대를 나눠줬어요. 그런데 참 어찌면은 이 소나타 차를 세 대를 뽑았는데 돈을 안 깎아줘. 뭐 서비스 뭐 썬팅도 해주고 뭐 바닥에 뭐 매트도 뭐 이거 해주고 저거 해주는데 돈을 안 깎아줘. 아, 그래가지고 조금 속은 상했어요. 차 세 대를 사면은 가격을 돈을 깎아줘야 되잖아. 돈은 안 깎아줘. 깎아주지는 않고 뭐 서비스 이거 주고 저거 주고 저거 주고 이거 주고 뭐 썬팅 해주고 뭐 해주고 이러더라고. 아, 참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하나님 마음에만 들어봐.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자가 되어봐. 내 생각이 마음이 정직하고 깨끗해봐. 하나님은 천사를 보낸다고. 하나님은 돕는 자를 보낸다고. 나의 모든 행실을 주여 기억 마시고 바른 길, 바른 길로 살아봐. 하나님 뜻대로 살아봐.
나의 모든 행실을 주여 기억하시고 작은 길로 인도하 주소서. 내 모든 형편을 다 기억하시고 늘 나와 동행하옵소서. 나의 생명 주 앞에. 남김없이 드리니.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나의 모든 행실이 하나님 마음에 들어봐요. 나의 모든 행실이 정직하고 솔직해봐. 나의 모든 행실이 겸손하고 낮아져봐. 나의 모든 행실이 하나님 뜻에 맞게 그렇게 살아봐. 하나님이 돕는 자를 보내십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낸다고.
생수가 마르지가 않는다고. 생수를 퍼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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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주고 생수를 나눠주고 생수를 마시게 하고 퍼주고 퍼주고 그래도 생수가 마르지가 않는다고. 나의 모든 행실을 주여 기억 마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기쁠 때나 슬플 때 나와 동행하시고 밤낮으로 인도하소서. 저 사람한테 뭐 좀 얻으려고 평소에는 10년이 가도 5년이 가도 1년이 가도 가까이 오지 않던 사람이 저 사람 뭐 좀 있다니까는 그거 좀 얻으려고 그것 좀 뺏으려고 갑자기 와서 꼬리치고 아부 떨고. 그런데 최순애는 절대로 속아 넘어가는 사람 아닙니다. 아멘. 나의 모든 행실을 주여 기억 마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바른 길로 갑시다. 바르게 삽시다. 바르게 살아야지 하나님 마음이 기뻐요. 우리 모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됩시다. 하나님 마음에만 들어봐. 하나님 마음에만 들어봐. 하나님 마음에만 들어봐. 하나님이 돕는 자를 보내신다고. 하나님의 천사를 붙이신다고. 내가 천사를 찾아다니고 내가 도움받을 자를 찾아가서 아부 떨고 헛일, 헛일.